네, 저희 이제 SVG 파일도 다 만들어 봤는데 저희 일단 얘네 둘은 필요가 없어요. 위에 두 줄은 사실은 필요가 없는 애들이라서 지워 놓겠습니다. 아예 없어도 되는 애들이에요. 그냥 주석 처리랑 나 뭘로 만들어졌어 이렇게 말해주는 애들이라서 일러스트레이터로 SVG 만들었을 때 위에 부분은 필요 없고 이만큼만 필요해요. 이만큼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 그럼 이제 여기서 저희 얘네가 글씨가 써지게 만들어 줄 건데 저희는 외부에 누가 미리 만들어 놓은 라이브러리를 지금까지 사용해 왔죠. 지금도 역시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만들어 볼 겁니다. 어떤 라이브러리냐면 draw.svg라는 라이브러리인데 얘는 jQuery의 파생으로 나온 plugin입니다. jQuery의 plugin이기 때문에 저희는 jQuery도 링크를 걸어줘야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사이트인데 이 사이트 어떻게 들어가면 되냐, 여기 그냥 구글에 draw.svg라고 치시면 됩니다. D R O W D R A W S V G J S .js draw svg js에 들어가시면 얘 사이트가 나타나게 될 거예요. 가장 첫 번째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일단 download zip 들어가 보시면 여기 download zip 파일이 나와요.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건 src 부분에 얘 하나입니다. jQuery draw svg 이 친구만 넣어주시면 돼요. 어디 있었냐면 src 부분에 얘가 있어요. 이렇게 넣어 얘 다운받아서 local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나 local로 안하고 저희는 CodePen으로 할 거니까 local이 아니라 안에다 넣어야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에 CDN이 있습니다. 잠시만요. CDN이 아니네요, 얘가. 이 CDN 같은 경우는 제가 찾아서 넣어놨으니까 일단 그걸로 사용하면 될 것 같고, 이걸 누르면 나오나? 아, 여기 있네요. 얘를 그대로 쓰면 되긴 할 것 같은데 그래도 제가 이거 미리 제가 준비해 놓은 사이트에서 그냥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제 수업 페이지에 지금 제가 올려놓을 테니까 제가 완성이 된 거를 하나 올려놓을게요. 여기다 이렇게 하나 올려놨습니다. 수업 페이지 보시면 제가 맨 밑에 draw.svg 1번 올려놨고요. 그쪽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링크 두 가지 걸어놨으니까 이거 그대로 복사해서 저희 위에다가 최상단에다가 넣어주시면 준비는 끝나게 됩니다. 일단은 이렇게 두 가지 링크 걸어주시면 사용할 준비는 끝나게 되고요. 얘네들 설명서를 봐야겠죠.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설명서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어떻게 사용하나 usage 부분에 보시면 var my svg 뭐 일단 변수를 만들어야 된다고 하는 것 같아요. 변수를 만들어서 .draw svg라는 걸 넣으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mysvg야 .draw animate 이렇게 써주면 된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설명서 봤으니까 이제 그냥 그대로 써볼게요. 이거 그냥 복사해서 혹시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냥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일단 저희 document ready function 일단 써줄게요. document ready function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있던 첫 줄 그대로 이렇게 복사해서 붙여넣기 할 건데, 여기 일단은 그냥 보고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긴 애가 아니다 보니까 그냥 여기 var 변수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mysvg인데 이거는 변수니까 여러분들 원하시는 이름대로 써도 되겠죠. 테스트 이렇게 해도 됩니다. 테스트라는 변수를 만들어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달러 표시 쓰고 큰 따옴표 안에 mysvg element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아마 svg 파일, 내가 만들어 놓은 이 svg 파일을 여기다가 넣어주면 된다라는 소린데, 뭐 저희 따로 아이디가 여기 있기는 하지만 클래스를 하나 줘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한테 클래스는 큰 따옴표로 여기다가 여러분들 원하시는 이름, 그냥 저희 지금은 AA 이렇게 하겠습니다. 뭐 hello 뭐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AA라고 하고, 얘를 여기 안에다 JS의 선택자로 AA야 draw SVG 괄호 열고 닫고 라고 써주겠습니다. 이렇게만 써주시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없어져 버렸어요, 이미지가. 왜 없어져 버렸나? 일단은 모르겠지만 저희 설명서를 또 다시 보겠습니다. 설명서 보시면 run the animation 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 재생을 시켜줘야 하나 봐요. 저희가 지금 만든 건 나 이렇게 그릴 거야 라고 말한 것까지인 것 같고, run animation, 애니메이션을 실행을 한번 시켜줘야 하는 것 같네요. 그래서 얘를 일단 복사해서 그대로 쓸 건데 뭐 그렇게 길게 않으니까 보고도 써도 되겠죠. 근데 여기서 mysvg, 아까는 mysvg였는데 저희 지금 이름을 테스트로 바꿨죠? 그럼 얘가 얘를 바꿔줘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바꿔놓고 확인을 해보시면 글씨가 이제 써지게 됩니다. 다시 보여드리면 한 번밖에 안 써져서 이렇게 그려지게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주는 친구예요. 일단 안녕하세요가 이렇게 글씨가 써지게. 그래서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아, 이렇게 쓰는 거구나. 변수를 하나 만들어서 여기는 draw svg 할 거야 라고 불러주고 실행을 한번 시켜줘야 되네요. 지금 얘가 그려지는 이유는 얘 때문에 그려지는 거예요. 내가 실행을 시켰기 때문에. 저희 함수 만들 때 함수 만들어 놓고 실행을 시켜줘야 됐던 것처럼 얘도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한번 시켜줘야 그림이 그려지는 거네요. 그럼 얘 여러 번 그려볼까요? set interval이라는 게 있죠. set interval function 1초에 한 번 그려져. 여기 안에다 넣으면 이제 여러 번 그려지겠죠. 이거 이 테스트 svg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여러 번 그려질 겁니다. 1초에 한 번씩 그려지겠죠.
한번 지금 좀 초가 좀 마음에 안 드나 봐요. 뭐 2초로 해놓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안녕하세요가 그려지게 됩니다. 잘 되죠? 이렇게 연속적으로 그릴 때는 저희가 다른 method를 이용해서 그리고 있는데 지금 여기 중간에 좀씩 막 이상하게 그려지는 게 있긴 하네요. 뭐 어쨌든 이렇게 SVG 파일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 SVG를 그릴 때 얘네들은 선밖에 그릴 수 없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면을 채우는 방법이 없습니다. SVG에다가 면을 채울 수는 있는데 그려지는 효과가 면이 안 된다라는 소리예요. 외곽선만 그려놓을 수가 있고요. 얘네들 뭐 fill이라고 치면 fill을 뭐 black 이렇게 써놓으면 글씨가 채워지기는 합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글씨가 써지는 효과니까 이거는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맞춰줘서 만들어주면 되고, 그럼 여기서 이렇게 속도도 조절하지 못했고요, 아직. 그래서 그런 옵션들이 있을 테니까 옵션 확인하러 다시 본 페이지로 가시면 Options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Options. Options 부분에 보시면 duration 있고요. Stagger, easing, reverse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callback이라고 있는데 얘는 어떠한 기능들, 어떠할 때 어떻게 되라 뭐 이런 식으로 넣어 놓는 애들인데 저희 callback까지는 진행하지 않을 거고요. 여기 위에 있는 duration, stagger, easing, reverse 이 네 가지 속성을 쓸 거예요. 이 네 가지 속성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봤더니 1000, 200, string, swing, false 이렇게 되어 있는데 integer는 뭐냐면 숫자예요. 숫자를 써라. 1000이라는 숫자. 아마 이거는 millisecond 단위로 되어 있겠죠. 그래서 1000이면 1초 동안 된다. 기본값이 1초다. 이 stagger도 integer라는 걸로 쓰라고 하네요. 200이라고 되어 있다라는 거 보니까 뭔진 모르겠지만 이 0.2초 단위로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옆에 설명을 보시면 delay start animation each div 뭐 이렇게 써있죠. individual path라고 각각의 path가 그려지는데 0.2초 후에 그려진다라는 소리예요. 그리고 easing swing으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데 사실 이거는 이 스윙 외에는 linear밖에 없더라고요. Linear랑 스윙 두 가지로 사용할 수가 있고 뭐 다른 plugin을 사용하면 뭐 다른 애들도 넣을 수가 있다라고는 합니다. 뭐 그리고 reverse 같은 경우는 그려지는 방식이 거꾸로 그려지는 친구고요. 얘네들을 일단 한번 써볼게요. 얘네들 어떻게 쓰냐? 일단은 duration부터 써보겠습니다. Duration 옵션 추가를 할 건데 옵션 추가 저희 SVG 말고 slick 할 때 옵션 추가 어떻게 했죠? 야, 너 slick해. 괄호 열고 닫고 중괄호를 안에다가 넣어줬죠. 얘도 똑같아요. 중괄호 안에 넣어주시고요. 여기 안에다가 벌려주시고 duration부터 하나씩 써주겠습니다. Duration duration. 여기는 초를 쓰는 곳이었죠. 그래서 초를 일단은 2000이라고 하겠습니다. 저 위에 이거 잠깐만 얘 좀 빼줄게요, 밖으로. 왜냐면 얘가 계속 재생이 되고 있으면 안 돼서 2000이라고 써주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거는 그림이 그려지는 시간이 2초 동안 되어라 라고 된 거예요. 그리고서 다음 옵션 추가할 때 저희 이거는 slick 할 때도 마찬가지였고요. 컴마로 다음 거를 구분해 줬고 엔터 치고 그 다음에다가는 stagger, stagger라고 되어 있는 거 STAGGER, stagger. Stagger가 아까 얘도 초를 쓰는 거라고 했죠. 얘는 뭐 다음 path가 그려지는데 걸리는 시간이라는 거고요. 얘한테 500 컴마 해주시면 0.5초 뒤에 그 다음 path가 그려지는 겁니다. 보시면 조금 타이밍이 다르죠. 뭐 지금 한 글자 한 글자 그려졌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면 stagger를 2000 duration과 똑같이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맞춰주시면 옵션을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넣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나서 지금 easing이라고 되어 있는 거, easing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지금 기본값은 swing이에요. SWING, swings인가? Swings인가 swing인지 봐야겠네요. Swing이네요. Swing이라고 넣어놓는 게 기본값이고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제 나타나겠죠. 아마 얘는 큰 따옴표로 아마 감싸줘야 될 거예요. 지금 안 들어가죠. 큰 따옴표로 감싸서 써주시면 됩니다. 왜 안 써지지? 확인해 볼게요. 맞는데? 잠깐 오류가 있었나 보네요. 이렇게 해서 다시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스윙이라고 써서 만들어 줄 수 있는데 여기는 linear라는 애도 아마 될 거예요. Linear가 스펠링 이게 맞나? 찾아볼게요. EAR이네요. 근데 이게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좀 잘 되고 있는 것 같긴 하네요. 동일한 속도로 그려져라라고 해서 제가 예상하고 해봤는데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스윙인지 잘 확인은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reverse. 지금 그려지는 방식을 잠깐 보시면 동그라미 여기서 그려져서 이렇게 돌아오죠. 얘도 이렇게 이쪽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근데 reverse를 true or false라고 해서 true라고 써주시면 거꾸로 그려질 겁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반시계 방향으로 그려주는 게 리버스다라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다예요. 다른 게 없습니다. 더 이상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없고 이렇게 만들어 보면 되는데, 제가 아까 보여드린 예제는 이렇게 만들지 않았죠. 예제는 면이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면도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할게요.